눈 뜨고 코 베이지 않는 똑똑한 소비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주목해 주세요.
슬기롭게 소비할 수 있는 방법을 굿모닝 오비에스에서 알려드립니다.
슬기로운 소비생활. 자, 경기도 소비자단체협의회 손철옥 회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정말 간만에 뵙습니다.
음.
네네.
예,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뭐 굉장히 좀 저 바쁘게도 지냈고요.
예.
제가 또 그 이 소협 회장 자리를 이 년 또 연임하게 돼서 예, 앞으로
어, 축하드립니다.
어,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유, 축하드려요.
<laughs> 앞으로 이 년 동안 또
예.
음.
활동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음, 앞으로 자주 좀 모셔야겠네요.
그거는 이제, 예, 어, 임기가 몇 년이에요, 그건?
네.
원래 이 년씩이었는데요.
아,
<clears throat> 이 년 담임해서 어, 며칠 전 총회에서 이 년 다시 연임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음,
아.
네, 네. 아, 또 앞으로도 많은 활약 또 펼쳐주시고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
음, 그렇죠.
네, 소비자 권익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예. 아, 예.
시작하기 전에 그거 좀 여쭤보고 싶다. 아까 전에 저희끼리 나눴던 이야기인데 사과를 판매하는 분이에요. <laughs> 어, 사과를 판매하는 분인데 사과가 맛이 없다고 반품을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중요한 질문, 어우, 좋은 질문이었어요. 예. 예.
네네.
반품을 해줘야 되나요? 판매하는 분 입장에서?
아, 사실 그런 그 상담이 저희한테 접수되긴 하는데요.
음.
그 단순 변심이죠.
솔직히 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맛이 없다는 그 기준이
음,
음, 음.
좀 주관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어, 객관적으로 입증하지 못한 이상은 어, 주관적으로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뭐 맛이 없다, 어, 이런 걸로 반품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네. 음.
어, 반면에 이제 소-, 전자상거래 소비자 법에는 칠 일 안에 단순 변심도 처리를 해주도록 이렇게 법은 돼
음, 음,
아,
있습니다.
예,
신선식품도?
네네.
아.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아마 그 섭취하신
예,
음, 음.
양만큼의 비용은 소비자가 부담하고 칠 일
어,
음, 음.
이내라면 어, 사업자에게 철회를 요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게 날짜가 되게 촉박한 것들, 한 이, 삼 일 내로 소비해야 되는 그런 것들.
네네. 네네.
그런 것들은 반품하는 과정에서 아예
아, 굉장히 중요한 점을 딱 지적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재판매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반품 때문에,
음.
예,
그런 경우에는 철회할 수 없도록 또 법에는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런 신선도가 떨어지면 재판매가 어려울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예,
그런 경우에는 철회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음.
어, 음,
그래서 사실은 그런 경우에는 꼼꼼히 따져봐야 될 그 부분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됩니다.
음.
그렇군요.
이 돈키호테가 지금 일곱 시부터 여덟 시부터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때. <laughs> 예. 여기 확실히 이게 돈키호테 진행자라서 그런지 예리하세요.
네,
예.
네.
경제적인 그 촉이 굉장히 좀 예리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혹시 그 본인의 경험담 아니에요? 이 사과 얘기?
어우, 뭐 저는 지금 뭔 얘기를 들어도 좋네요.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좋네요.
예.
아유, 좋다. 어.
어, 그렇진 않은 것인가 봐요.
예, 그렇지는 않고요.
예. 예.
뭐 경험담은 아닌데 저는 이 질문을 딱 보면서 되게 궁금했어요.
음.
진짜로 될까? 해야 되는 걸까?
음.
해줘야 되나? 이런 게.
근데 사실 예, 요 얘기 계속 조금만 이어가면, 아니 마트에 가서도 저도 같은 경험을 해서 뭐, 뭐 정말 달다 뭐 이런 표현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음. 음.
근데 정말 사보면 또 그렇지가 않거든요.
사실은 판매자와 소비자의 입장이 약간 좀 상반되잖아요.
음. 음.
판매자는 많이 팔고 싶으니까 약간의 과장 이런 건 있을 수가 있는데
음. 그러니까 과장 광고에 적용되면 될 것 같은데.
음.
그게 어느 정도 저 수준이냐.
음.
음, 음.
사실은 정도 차이 때문에 이게 과장 광고가 될 수도 있고
음.
음.
아니면 정상적인 광고인데 약간 지나치다.
음.
뭐 그 기준은 그 케이스별로
음.
아, 예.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쉽습니다. 예.
자, 일단 저희 궁금한 얘기부터 조금 나눠봤고요.
예.
네.
오늘은 어떤 소비자 정보 알아볼까요, 회장님?
네, 우선 그 유명 아웃도어 브랜드를 사칭한 해외 쇼핑몰이 많다는 그 주의보가
음.
아,
지금 내려져 있고요.
음.
또 하나는 혹시 다크 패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다크
이 다크 패턴 상술 정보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럼 우선 어, 첫 번째 소식으로 우리 아웃도어 브랜드 사칭 해외 쇼핑몰 주의 요거 알아볼 텐데, 아니 그 아웃도어 브랜드를 그, 그, 그러니까 그 가짜가 진짜인 것처럼 해서 판매한다 이, 이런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그 굉장히 그 요번에 겨울이 추웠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아마 롱패딩 같은 거를 많이 그 판매를 했던 것 같은데, 아, 매우 싸게 심지어 구십 퍼센트 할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판매를 했는데 사실은 가짜 사이트였다는 거고요.
음. 아. 음. 음.
어, 소비자가 그 주문을 취소해도 어, 아예 뭐 연락이 안 되는
음.
음.
이런 피해가 속출한 이런 사례가
예.
아.
있어서 소비자원에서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진짜는 줄 알았는데 가짜였다 뿐만 아니라 아예 연락조차 되지 않고 상품도 주, 오지 않았다.
진짜인지 알고 물품을 주문하고 입금을 했는데 나중에 어, 진짜인가라고 해서 그 연락을 해보면 아예 연락이 되지 않고 뭐 그럼
음.
음.
뭐 당연히 환급도 안 됐을 거고요.
아.
예.
배송도 안 된 경우가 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일단 좀 소비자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되니까요. 어떤 브랜드들이 있습니까?
일단 대땡땡 코리아, 코땡땡
음, 음.
음.
스포츠, 땡땡 커버리, 땡땡 페이스. 아마 그 소비자들이 이 정도만 말씀드려도 다 아실 것 같고요.
네. 적게 되네요. 네.
네, 그 다음에 한국소비자원 홈페이지에 가시면 어, 이, 어, 공식
어. 음, 음.
음. 예.
브랜드의 명칭이 나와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이게 해외 쇼핑몰 운영자는 외국인이에요? 아니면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이게 거의 그 해외 직구 사이트이기 때문에 해외 운영자들로 지금 예, 파악이 됩니다.
어. 어. 그래요.
그렇구나.
그래요? 예. 그럼 소비자 피해 좀 어느 정도인지 또 궁금합니다.
지금 한국소비자원에서 국제거래 소비자 포탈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거든요.
예.
여기에 그 지난 이, 십이월 초부터 이월 말까지 약 백육 건이 접수됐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그 접수된 것만 이 정도니까 뭐 실제 소비자 피해는 훨씬 많을 것으로
그쵸.
그죠. 저같이 좀 귀찮아하는 사람은 에이 뭐 하면서
예상이 됩니다.
그쵸.
또 안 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아요.
아.
어.
그렇습니다. 그것에 대한 뭐 연구가 아직 없었던 것 같긴 한데요.
어.
과연 소비자 피해를 발생했을 때, 피해가 발생했을 때 적극적으로 신고하는 소비자가 몇 퍼센트나 될지
어.
음.
음.
그것도 한번 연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피해를 입으신 것 같은데 구체적인 사례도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소비자가 그 해외 사칭 사이트에서 어, 대땡땡 공식 사이트로 오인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점퍼를 구매하기로 하고 육만 얼마를 지불하셨는데요.
음.
음.
이게 일단 가격부터 좀 이해가 사실 안 되죠.
음.
그렇지만 이분이 그 주문 내역을 확인할 수가 없어서 판매자한테 연락을 하고 구매 취소를 하려고 했지만 전혀 연락이 되지 않았다.
예.
이런 사례가 접수됐습니다.
예. 이거 어떤 경로를 통해서 좀 피해를 많이 봅니까?
우선 광고 자체가 문제가 좀 되는데요.
어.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광고를 하거든요.
어.
음.
에스엔에스라는 건 주로 유튜브, 또
어.
음.
인스타그램,
음.
아.
페이스북. 저도 페이스북을 좀 하는데 페이스북에 사실 기, 그 가짜 광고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검증 안 된 광고들이 많아요.
네.
아, 예.
그리고 이 아시겠지만 이 기업들이 전부 다 외국, 미국 기업들이잖아요.
음.
그럼 이 광고 자체를 검증하느냐?
음.
그렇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거고요.
음, 음.
어, 그 브랜드의 공식 명칭, 로고, 상품 소개를 그 공식 사이트하고 똑같이 그렇게 써서 소비자를 오인시키게 한다는 겁니다.
음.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께서는 이런 그 쇼핑몰을 접하실 때에는 이런, 그러니까 인스타나 그다음에 유튜브나 페이스북으로 이런 그 홈페이지를 접하실 때에는 진짜 그 공식 홈페이지가 맞는지를 반드시 어, 접속하셔서 비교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간혹 그런 데 있잖아요.
음.
이제 폐점한다 하면서 할인율이 좀 높다 이런 데들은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봤어서
음.
네네네.
좀 믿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않나요? 응.
결국은 그 점을 아마 어, 노리고
뭐,
어.
어, 이, 이 어, 가짜 사이트들이 소비자를 유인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럼 이, 이런 해외 그 가짜 사이트들이 뭐 떴다 방식으로 하나요? 떴, 그, 뭐 처음에 이제 계정 같은 걸 했다가 그다음에 또 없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요?
음.
어.
아마 그렇게 그 계정을 수시로 바꾸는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좀 추적을 피하려고 하겠죠.
음.
음.
예.
그리고 계절적으로 또 그 지금 이제 겨울이 다 가기 때문에 지나간 상품을 재고 정리한다는 식으로 해서 뭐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구십 퍼센트 할인 이렇게 이제 소비자를 어, 현혹시키는 이런 장소를 쓰고
어.
예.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예, 창고 정리하면 일단은 조금 믿음이 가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예, 할인율이 아무리 높아져도.
<laughs> 어, 어, 믿음이 갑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아, 창고 정리, 아, 그렇구나.
어. 어. 아, 재고 처리 뭐 이렇게.
내년 <laughs> 그렇죠.
어.
어, 이월 상품이 되면 좀 저렴해지니까 그만큼을 또 판매를 하나 보다.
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할인율이 구십 퍼센트나 돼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가 되니까 소비자들이 현혹되는 거겠죠.
음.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이트들은 재고 정리를 내세워서 이게 원래 수십만 원 하잖아요.
음. 음, 음.
어, 구십 퍼센트 이상 하, 할인한다. 저가로 판매하고 있었고요.
네.
또 판매 약관에 어, 조금 전에 저희가 말씀 나눴던 우리나라는 그 청약 철회라는 제도, 칠 일 안에 철회할 수 있도록 한 제도가 있는데 이런 것도 다 명시를 해놨습니다.
음. 음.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에 사업, 사업자 정보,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자 성명, 연락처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음.
그렇지만 구매 후에는 주문 정보 확인도 불가능하고 주문 취소 버튼도 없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이트 신뢰성에 의문을 가진 소비자들이 연락을 하려고 해도 전혀 답변이 없었다. 이런, 이런 사례들이 많이 접수가 됐습니다.
예.
또 그 물건을 받으신 분이 있었던 모양인데 어, 환불을 요구했지만 어, 역시 어, 환불하려 받는 것보다 더 많은 배송비를 요구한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음. 음. 야. 또 이 아, 아까도 말씀해 주셨듯이 이 운영자가 해외 뭐 미- 외국이다 보면 그것도 언어적인 차이 때문에 더 힘들기도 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우선은 언어적인 차이도 중요하지만 연락이 돼야 어쨌든 뭐 영어가 됐든 한국말이 됐든 말을 해보고 통화를
어. 아, 그렇겠네. 음. 음.
그치. 그쵸.
하든지 뭐 해결을 하려고 시도를 해볼
예, 맞아요.
예.
텐데 지금 한국 소비자원에서도 그 해결을 위해서
어. 음.
음.
그 사이트에 직접 소비자원에서 공식적으로 메일을 보냈지만
예.
음, 음.
전혀 답변도 없었고 이
아.
어.
판매자의 정보도 확인하기 어려웠다. 이렇게 소비자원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면 일단은 소비자분들은 내가 피해를 입었으니까 찾아갈 곳이 한국소비자원, 이 소비자 단체.
그렇습니다.
예.
네네. 아까 그 국제 소비자 그 거래 포탈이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는데요.
그러면 음, 음.
사실 소비자 단체에서도 상담을 하고 있지만 이런 해외에서 그 운영하는 쇼핑몰을 저희가 접촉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없거든요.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한국소비자원이라는 우리나라의 공식 정부 기관에서 그쪽 정부하고의 어떤 그 연계를 통해서 해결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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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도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음, 음.
그것조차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음. 그러니까 이게 공적 기관을 통해서는 제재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우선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법을 적용하기도 쉽지 않을 거고요.
어. 음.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누군지를 알아야 되고 찾아내야 되는데
그렇겠네요. 음.
그렇죠.
사실 뭐 소비자원도 사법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예.
음.
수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근데 여기 보면 그 이 사이트 가짜 사이트 중에 하나가 또 우리나라 국내 유명 브랜드도 있어요.
음.
어, 요런, 요런 거 봐서는 또 우리나라 사람인 것 같기도 한데 그렇진 않나요?
네네네네. 제가 거기까지 확인은 못했지만 어, 우리나라 사이, 저 공식 브랜드라고 해도 해외에서 충분히 그 브랜드를 악용해서 판매할 소지가 크다고 보여집니다.
어. 어. 어.
네.
예.
저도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 마, 아, 그 마- 많이 이렇게 하시나 보다.
구매는 안 했습니다만. 예, 예.
이렇게 보시나 보다. 음.
특히 골프용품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싸게 판다 그러면 골프 치시는 분들은 비싸니까 한 번씩 들어가 보거든요.
아, 어. 어. 어.
근데 진짜 이런 거 구매할까 말까 이렇게 망설이다 그냥 넘어갔는데 어 이거 큰일 나겠네요. 예, 굉장히 많은
네, 그렇습니다.
어.
네.
분들이 피해를 입으실 것 같아요.
그, 근데 그런 해외 사이트들은 거기서 제공되는 물품들이 다, 다 안 좋은 거예요?
음.
거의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죠.
어.
싼 게 비지떡이고요.
음.
예.
그래서 수시로 소비자들께서 어, 이런 그 사이트가 신뢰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수시로 좀 체크해 보시는 게
그렇죠.
음.
맞아요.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소비자원의 원이나 또 소비자 단체에서 이런 정보를 수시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음. 예.
음.
어, 좀 안테나를 세우시고
음.
음, 음.
어, 거래하시기 전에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방금 말씀 주신 부분을 포함해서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
우선 큰 폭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한다는 광고는 우선 조심하셔라.
음. 아, 음.
네, 유명 브랜드를 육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싸게 사-, 판매한다는 거는 상품이 오지 않거나 아니면 짝퉁이 올 가능성이 크다.
음.
음.
이, 이렇게 지금 소비자원에서는 정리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식 홈페이지가 맞는지
음.
음, 음.
가짜인지 아닌지를 소비자분들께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공기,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고 그 다음에 그 사이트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이게 가짜인지 아닌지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런 그 가짜 쇼핑몰에서는 특정 이메일로 사기를 계속 치고 있다고 하니까 요것도 한번 소비자원에 그 이메일 주소가 나와 있으니까요.
음, 음.
그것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차지백 서비스인 것 같은데요.
음.
예.
카드로 결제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이제 거래를 하시게 된다면, 그런 다음에 이 차지백 서비스라는 건 뭐냐면 주문한 상품이 삼십 일 이상 배송되지 않거나 광고와 다른 제품이 배송된 경우에는 그런 증빙 자료를 카드사에 제출을 해서 거래를 취소 요청할 수 있는
음. 음. 음.
아.
이런 제도라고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이게 카드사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하니까 이
음, 음.
음.
차지백 서비스에 대해서도 카드에 직접 확인하셔가지고 카드 결제하신 다음에 이 권리를 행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카드 결제가 무조건 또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죠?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또 우리 회장님이 항상 주장하시는 거 일시불 말고 할부를 해라. 아,
네네.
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네요.
맞아.
그건 이제 카드 그 신용거래, 그러니까 할부거래 그 하, 저 철회권이라고 해서 어, 칠, 칠 일 이내에 이십만 원 이상의 할부 거래를 한 소비자는 칠 일 이내에 취소할 수 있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진행자님께서 잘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음.
네,
아유, 기억해야죠.
음.
굉장히 유용한 제도입니다.
예. <laughs> 예.
지금 문자창으로 질문 주신 분이 계신데요. 삼일사오 님께서 밤을 인터넷 쇼핑으로 사셨대요. 근데 이게 다 안 좋은 제품들이 섞여서 왔다고.
어, 어.
그래서 다 반품을 한 후에 새로 또 보내줬는데 그것도 역시나 또 안 좋은 제품들이 섞여서 와서 환불 요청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묵묵부답.
음.
사진도 찍어 보냈는데 계속 뭐 연락도 안 되고 소비자센터에 신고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는다고 연락이 왔대요. 문자만 되고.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기다려야 되나요?
하, 소비자센터에도 지금 상담 요청을 하신 것 같은데요. 지금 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마-, 맛으로 판단할 게 아니라 아마 그게 뭐 썩거나 아니면
음.
음.
벌레가 있거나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충분히 소비자가 이의 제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근데 일삼칠에 도움을 요청하셨고 그럼 일삼칠이 상담원도 그 판매자에게 연락을 취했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런데도 지금 응답이 없다면 혹시 그 판매자의 주소나 아, 주소를 아신다면 그 주소지의 행정기관, 예를 들어 시군청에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좀 그 민원을 제기하시면 그 시군청에서는 이런 전자상거래 통신판매업자들을 관리 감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 시군청에서 한 번 더, 어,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어. 어, 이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네요.
음.
네네.
시군청에 민원을 넣어보는 방법으로 일단은 기다리다 보면 계속 화가 좀 많이
네.
어.
나거든요.
<laughs> 예.
네, 이런 부분들은. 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네.
아까 앞서 회장님이 다크 패턴 이 상술 얘기해 주셨는데 이, 이 다크 패턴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좀 설명
아, 굉장히
맞아요.
좀 해주세요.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지금 소비자 단체에 계신 분들도 다크 패턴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 이런 분들이 계셨는데요.
음.
음.
이게 기만형 패턴, 기만형 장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이용자를 교묘하게 속이는 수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영국의 그 디자인, 뭐, 그, 어, user experience designer 해리 브링널이라는 사람이 만든 용어라고 하는데요. 자기도 모르게 제품을 구매하거나 서비스 가입하게 되는 이런 사용자가 의도하지 않은 일을 하는 이런 웹사이트나 애플리케이션의 속임수를 다크 패턴이라고 지금 통칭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음.
정부에서도 이제 이 용어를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 용어를 쓰고 있거든요.
예.
어, 어.
그래서 이 용어는 그냥 공식 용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그 서비스에 가입이 되어 있는 거.
음.
그렇습니다.
음.
제가 이런 경험을 한번 직접 해봤는데요.
어, 그래요? 어, 어, 어떤 거요? 어.
우리나라의 가장 큰 그 쇼핑몰에서 저 사실 이런 그 인터넷 쇼핑을 잘 안 하는
어.
음.
스타일이거든요. 하도 이런 이제 사례를 많이 보니까.
어, 예.
근데 그래도 어떻게 서비스를 잘하나 한번 제가 그 구입을 해봤더니 바로 그 다음날 새벽에 딱 배송이 돼서 감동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
어, 예.
근데 이제 계속 문자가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모르게 계속 yes yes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회원가입이었고 제가 계좌를 보다 보니까 약 만 원 정도의 돈이 회비로
어.
음.
빠져나갔더라고요.
음.
음.
이런 게 바로 저는 회원가입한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거든요.
음. 예.
하지만 그 쇼핑몰에서 계속 어떤 문자를 보내고 동의를 요구해서 저는 동의했을 뿐인데 그 내용을 자세히 보지 않은 저에게도 잘못이 있겠지만
어.
음.
어쨌든 소비자가 가입되는 사실조차 모르게
음.
음.
가입을 시켜버린 거죠.
예.
음, 음.
그러고 나서 해지를 하려고 제가 그 사이트에 들어가
어.
그게 어려워요.
봤더니 너무 어렵습니다.
네.
가입은 바로 첫 화면 클릭만 하면 가입이 되는데 해지는 제가 한 열 단계를 거쳐야
음.
아.
됐고요.
음, 음.
그 단계마다 계속 반복해서 물어봅니다.
음.
맞아요.
과연 이 혜택을 정말 포기하시겠습니까?
<laughs>
그럴 때마다 저는 좀 갈등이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이게 정말 전형적인 다크 패턴의 일종이다.
맞아요.
나도 모르게 속게 되는,
음. 예.
음, 음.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굉장히 화가 났던 게 뭐냐면, 어, 이렇게 해지를 한다 그러잖아요.
어.
그럼 자꾸 혜택을 줘요. 추가적인 혜택을. 음, 그동안 없었던 할인 혜택이나 아니면은 뭐 쿠폰 같은 거를 해지를 하겠다고 요청을 하면 그때 줘요.
아. 어. 예. 음.
그러면 뭐야, 그동안 좀 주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네, 냉정한 판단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잘 안 됩니다, 회장님.
네, 잘 안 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이거 다크 패턴 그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며칠 전에 이월 십삼일, 이월 십사일 날 발표를 했는데요.
네.
유형이 여섯 가지입니다. 일단 지금 그 수문 갱신이라 해서 무료 서비스를 유료로 전환하고 월 구독료를 인상하고 이런데 소비자한테 알리지 않는 거죠.
음.
음.
음, 음.
자동으로 갱신하게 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순차 공개가격 가격 정책이라는 것도 있는데 최초 화면에는 굉장히 싼 가격으로 표시해 놓고 소비자가 계속 그거에 따라가다 보면은 가격이 계속 그 추가가 됩니다.
음. 예.
음.
나중에 결제할 때 보면 나도 모르게 처음 받던 가격하고는 아주 다른 높은 가격에 결제하게 되는 이런 행위를 말하고요.
음.
그 다음에 특정 옵션의 사전 선택은 어, 소, 사업자가 소비자한테 선택 항목을 제공하면서 사업자가 유리한 항목을 미리 선택해 놓고 이거를 이제 소비자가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게 예상하지 못한 지출을 하게 만드는 굉장히 교묘한 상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잘못된 계층 구조라는 것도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그 사업자가 그 화-, 표시할 때 특정 옵션을 좀 특별하게 표시를 해놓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도 이렇게 화면을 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끌리게 되도록
음. 음.
음.
이런 수법 역시 다크 패턴의 일종이라고 지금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어, 지금 저 해설하고 있습니다.
맞아. 음. 네. 일단은 뭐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저는 방금 전에 우리가 얘기 나눴던 거 가입은 쉬운데 해지는 어려운 요런 것들이 참 별론 것 같아요.
네.
<laughs> 다크 패턴의 어떤 일종이다.
네, 맞습니다. 다섯 번째가 지금 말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취소 탈퇴를 방해하는 그런 수법이 그 다크 패턴의 일종이고요.
예. 아. 음, 음.
마지막으로는 반복 간섭이라고 해서 어, 아마 어떤 거래 계약하실 때 보면 동의를 요구하는 경우 굉장히 많이 보셨죠.
음. 그죠.
그런 걸 계속, 계속 요구를 반복적으로 요구를 해서 결국 소비자가 나중에는 그냥 자세히 한번 대충 동의를 해버리게 만드는, 이것도 지금 알고 봤더니 다크 패턴의 일종이었고 기만형 상술이었습니다.
음. 음.
예. 어.
생각보다 많네요.
그러니까요.
음.
아니 그러면 이 사업자들 만약에 걸리게 되면 이 감시 당국에 그러면 뭐 법적인 제재 받는 거죠, 당연히.
네네. 그렇습니다. 잘 우리나라 법은 굉장히 좀 잘 만들어져 있는데요.
음.
근데 아쉽게도 제가 지금까지 이 다크 패턴 위반해서 어떤 처벌이나 제재를 받았다는 사례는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지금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요번에 이월 달에 발표한 그, 그 이유는 일단 계도를 하겠다는 거고, 앞으로 위반하면 강력하게 이제 제재하겠다,
어. 음.
음.
이런 의미를 좀 포함하고 있는데요. 우선 정부에서는 시정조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판매자에게 만약에 시정조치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영업정지도 할 수 있고요.
음.
그다음에 과징금도 부과될 수 있습니다. 또 별도로 과태료도 어, 부과받을 수 있는데요. 어, 지금 추, 어, 최대 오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런데 이제 소비자들은 사실 이런 상술에 당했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화가 나시죠.
음.
좀 엄하게 처벌해 주길 바라지만 아직까지 그런 사례가 찾기 없다는 건 좀 아쉬, 아쉽다고
음.
음.
하겠습니다.
오백만 원의 과태료라고 하셨는데 사실 이거 속은 사람들 몇 명만 모아도 오백만 원 넘거든요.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네, 금액이 너무 적어요.
사실은 어, 기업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런 광고를 지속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오백만 원 과태료라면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음.
기업 면에서 봤을 때는, 기업 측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이런 부분, 오백만 원 과태료가 너무 약하다, 이런 의견들도 지금 강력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음. 그쵸.
속은 사람들, 뭔가 내가 다크 패턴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라고 한 사람들 한 사람당 오백만 원 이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렇지는 않고요. 아마 그, 그 상술에 대해서 조사를 하게 되면 그 기만 광고한 그 건에 대해서 예, 오백만 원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도 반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그쵸.
만약 피해자 일 인당 오백만 원 과태료 뭐 이렇게 된다면 어, 굉장히 강력한 예, 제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야 좀 조심하지 않을까요? 좀 해주십시오, 진만요.
제가요?
<laughs> 네, 좀 많이 많이 좀 이렇게.
<laughs> 제가 예, 예.
<laughs> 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현행법상 제재를 대상이 없었다는 건 그야말로 약간 법망을 좀 피했던 거. 그러니까 이 동의를 할 때 기존 충족될 것들은 다 조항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거를 소비자들이 꼼꼼하게 못 챙겼기 때문에 이런 제재 대상이 없었던 거잖아요.
음.
그, 그러니까 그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그 접점이. 그러니까 소비자는 이건 기만 광고, 허위 광고, 과장 광고다라고 인식하겠지만 또 어느 정도 허용될 수 있는 광고의 어떤 그, 그 사업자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음, 음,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사실 애매한 접점이 좀 있었는데 그 부분을 요번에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해설서를 통해서 좀 정리를 했다.
예, 어, 예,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그래서 그 해설서상에 나와 있는 거를 위반하게 된다면 이제는 공정위가 강력하게 제재하겠다.
음, 음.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예, 아,
그렇죠. 다크 패턴에 대해서 오늘 설명 들으면서 많은 분들이 좀 많이 공감하실 부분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다크 패턴에 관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신다면요.
지금 아직은 이제 그 몇 달 동안 모니터링 단계라고 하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적극적으로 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음,
아, 이건 내가 속은 것 같다.
음. 음, 음.
그럼 공정거래위원회 적극적으로 신고를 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아까 그 첫 번째 사례에서도 저희가 봤지만, 아, 대개 이 또 광고들을 보면 에스엔에스를 통한 광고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그리고 에스엔에스는 대표적인 게 전부 다 외국 기업이라는 거.
음,
그래서 광고의 사전 차단, 검열이 어렵다.
음, 음,
음.
결국은 소비자가 좀 똑똑해져야 된다.
예,
음, 음.
그래서, 어, 소비자가 만약에 그런 걸 꼼꼼하게 확인하지 않으시고
음.
음,
어떤 사칭 사이트인지 다크패 확인하지 않으시고 거래하시게 되면 나도 모르게 거래 결제하거나 또 계약 해지를 위해서 막 싸우셔야 됩니다.
음,
음.
또 한번 구입하시게 되면 그 다음에 반품이나 환불 받기 위해서 또 한번 강한 또 <laughs> 투쟁력을 가지고 사업자와 싸우셔야 된다는 거고요.
음,
어, 지금 그 사용하시고 있는 계좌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나도 모르게 빠져나간 금액이 없는지 체크해 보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음, 아, 예, 그러게요.
그거 진짜 중요하네요.
음, 그러니까 부가 서비스가 뭐가 들어가 있는지 그것도 확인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지금 그 통신 서비스에 이제 그런 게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 음,
그래서 나도 모르게 부가요금이 나가고 있지 않는지도 한번 꼼꼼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분명히 저희들이 다 체크 체크한 거에 다 들어가 있긴 있었을 거야.
음.
예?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중에서도 다크 패턴 되게 많아요. 첫 달에 그냥 이렇게 시험 삼아 무료로 해드리는데도 결제카드 입력하라고 해서 저는 그게 꾸준히 결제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아, 어, 어, 어,
특히 카메라 어플 같은 거 <laughs> 이쁘게 나오는 거.
야, 어, 아, 아,
어, 그런 것들이 막 몇 달씩 되고 있더라고요. 그런 거 많아요.
음, 그러네요. 예, 네,
네, 한번 봐야 돼, 그것도.
혹시 그렇게 나도 모르게 다크 패턴에 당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드-, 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에
음. 음.
예.
도움을 구하시면
음.
음.
우리 그 소비자 상담센터에 있는 분들이 좀 도움을 드려서 해결할 수 있도록, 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 아, 이게 다크 패턴 얘기 들으니까 다크서클이 생길 것 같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오늘 슬기로운 소비생활 굉장히 유용한 시간, 유익한 시간입니다라는 문자가 왔네요. 네, 오늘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경기도 소비자단체협의회 손철옥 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